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과제 드릴게요. 이미 꾸려진 팀은 다들 통보 받았죠?
네.
이때까지 배운 내용을 사용해서 본인 팀에 가장 필요하다고 느끼는 웹페이지를 생성하면 되고, 제출 기한하고 제출 이메일은 스노우보드에 업로드 해놨으니까 다들 확인하세요.
네.
유의사항은 똑같은 사이트가 있으면 F 처리할 거니까 다들 유의하시고, 그럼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근데 우리 뭐 할래?
그니까 일단은 우리가 뭐가 필요하지?
응.
너 한번 필요한 거 말해봐.
나는 뭔가 좀 이제 우리 취업 준비하고 이러잖아. 그러니까 취업 관련된 사이트는 어때?
취업 완전 좋은데? 그러면 우리도 청년이잖아.
응.
취업 중에서도 좀 청년들을 위한 그런 쪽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
청년 어떻게?
청년들을 위한 정책들이 지금 엄청 많이 나왔잖아.
응, 응. 응.
근데 우리가 잘 모르잖아. 그러니까 그거를 하나의 사이트에 우리가 모아놓는 거야.
아, 이렇게?
응.
근데 너무 많지 않을까, 이게?
일단 해보자.
음, 그래, 해보자. 그럼 일단 배너 하나만 있어도 밋밋하니까, 이왕 하는 거 청년들 그 막 스터디룸 이런 것도 있단 말이야.
이렇게 적어놓을게. 응.
그거 소개하는 것도 넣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그러면 그 청년 공간들 말하는 거지?
음,
내가 청년 정책 배너를 만들 테니까 너가 그러면 그 공간들 배너를 만들어 나중에 추합하자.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 배 안 고파? 냉면 먹을래?
배고파. 냉면 좋아. 가자.
냉면키? 가자!
여러분들이 낸 과제는 다 채점했고요. 그리고 그 17학번의 석지 학생하고 강민주 학생은 수업 끝나고 잠깐 앞으로 나오세요. 그럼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교수님, 저희 부르셔서.
아, 지혜랑 민주?
네.
내가 너네 과제 채점을 했는데 너네 혹시 똑같은 사이트가 있다는 거 몰랐니?
네, 몰랐어요.
너네가 만든 거랑 똑같은 사이트가 있어. 내가 똑같은 사이트가 있으면 F 처리를 하겠다고 했는데 그래서 어쩔 수 없이 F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아.
아, 어떤 사이트?
어떤 사이트가.
온라인 청년센터에서는 먼저 청년정책 배너를 누르면 청년정책에 대한 통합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 검색하고 싶은 키워드를 치고 검색하면 그 키워드에 관한 다양한 정책들이 나온답니다. 그중 자세히 보고 싶은 정책을 누르면 그 정책에 대한 자세한 설명들을 볼 수 있답니다.
다음으로 청년공간 배너에 들어가면 청년 공간에 대한 검색을 할 수 있답니다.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고 사용 용도와 인원을 선택하면 알맞은 청년 공간을 찾을 수 있답니다. 청년 공간은 스터디룸, 북카페, 문화시설 등 다양한 공간들이 있고 찾고 있는 청년 공간의 사진과 지도까지 잘 나와 있으니 많이들 이용해보라고. 그 다음 청년 상담실 배너에는 카카오톡 상담, 전화 상담, 게시판 상담 등 청소년의 진로부터 취업까지 다양한 고민에 대해 상담할 수 있는 배너랍니다.